요즘 주위에서 수족냉증에 좋은 보약을 많이 물어보십니다. 수족냉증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혈액순환이 되지 않거나 아니면 혈액의 양 자체가 많이 없어서 손발 끝까지 혈액이 못 가는 경우에 발생하며, 또 다른 원인으로는 근육량이 없으면 일어납니다. 우리 몸의 열 80% 정도를 근육에서 만듭니다. 손발이 차갑다고 물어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근육량이 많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수족냉증의 가장 근본적인 치료는 단백질을 많이 먹고 유산소와 근력 운동으로 근육량 자체를 키우는 것입니다. 겨울철에는 계단 오르기와 런닝머신을 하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미역국을 자주 먹고 생강차에 계피와 꿀을 넣어 드시면 부족한 피를 보충하며 생강계피꿀차는 자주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미역국은 예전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암을 일으키는 방식이 아닌 방법으로 드시면 큰 도움이 되므로 이전 영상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신 건강정보는 유튜브 가족건강지키미 구독 알림을 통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